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도시적이고 세련된 디자인과 강한 내구성, 넓은 실내 공간, 부드러운 승차감에 연비까지 꽉 잡고 나왔습니다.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에 완벽한 관리 상태를 보유하고 있는 K8하이브리드 노블레스를 이천칠백구십만 원 저렴하게 소개합니다. 보시죠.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아주 잘 만들어진 기아자동차의 준대형 세단입니다. K eight 준비했고요. 그 중에서도 승차감, 정숙성, 연비의 장점이 있는 하이브리드의 풍부한 옵션을 자랑하는 노블레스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태어났고요. 키로수는 칠만 칠천이백 킬로미터, 왓차답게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으로 제가 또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전 차주님이 얼마나 깔끔하게 관리를 잘하셨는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라는 남녀노소 호불호가 전혀 없는 인기가 가장 좋은 스노우 화이트 펄입니다. 어, 추가 옵션이죠. 이 차량 역시, 어, 입고 후에 상품화 작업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흰색인데도 불구하고 광이 아주 깨끗하게 살아있습니다. 어, 전면부에 보여지는 붓터치, 모래 튀는 적 하나도 없이 신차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자, 헤드램프도 보시면 현존하는 헤드램프 중에 가장 하얗고 가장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full 엘이디 램프입니다. 자, 이 K eight 같은 경우는 이 마름모 패턴을 굉장히 강조를 많이 했죠. 이 데이라이트부터, 어, 이 라디에이터 그릴도 전부 다 마름모 패턴으로 아주 도시적이고 좀 미래형 자동차를 보는 듯한 세련된 모습을 갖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어, 디자인도 아주 좋고요. 자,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전방 카메라 내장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그냥 신차예요, 고객님들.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도 또 더 뉴 큐엠식스가 또 비대면 나갔는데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 차량도 제가 꼼꼼하게 다 체크해 드릴게요. 자, 진주색이라 칼라 너무 예쁘고요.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하이브리드 전용 휠이죠. 투톤 알로이 휠로 디자인도 예쁘고 이 정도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틴 자국, 자, 붓터치 어, 하나도 없이 완전 A급이고요. 자, 썬팅 상태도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어, 신차 때 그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후측방 카메라 잘 되어져 있고요. 자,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어, 컬러가 또 예술입니다. 이 블랙과 브라운과 진 베이지의 투톤 조화가 너무너무 고급스럽고 아주 세련돼 보이죠. 자, 사용감 전혀 없는 거, 자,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자, 시트도 보시면 이 밝은색 베이지는 예쁘긴 한데 관리하기가 많이 어렵죠. 어, 진 베이지이기 때문에 디자인도 굉장히 좋고요. 관리도 어렵지 않은 뭐 장점이 많은 시트로 되어져 있습니다. 주름 하나도 없는 건 영상으로 봐주시고요. 자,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기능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뒤쪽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어, 돌진 자국도 하나도 없죠. 자, 완전 A급이고요. 어, 뒤에 휀다까지 완전히 물결점입니다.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어, 뒷타이, 어, 뒷타이 좋습니다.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자, 휠 컨디션 완전 A급. 자, 리어 썬팅. 어, 쿠페형처럼 이렇게 유선형으로 길게 빠져 있어서 굉장히 스포티한 모습을 가지고 있죠. 썬팅 우수하고요. 자, 트렁크 윗부분도 물건 떨어지는 흔적 없습니다. 자, 면발광의 리어 램프. 어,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 리어 램프의 모습이 화려하지 않으면서 가장 세련돼 보이는 그런 디자인이 아닌가 싶어요. 자, 사용감 전혀 없고요. 범퍼 하단 부위에도 이렇게 듀얼 머플러 적용을 해서 굉장히 스포티한 그런 모습까지 연출 잘해주고 있습니다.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내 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자, 전동 트렁크는 아닙니다. 자, 대한민국 준대형 세단답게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죠. 사용감 일도 없는 것도 영상으로 봐주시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이 전 차주님이 이 신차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를 하시려고 비닐도 아직 안 뜯고 그냥 사용하셨습니다. 자, 요런 차는 굉장히 기분이 좋죠. 뭐 디자인도 좋고 사용감도 전혀 없고 케이 에잇 당연히 성능도 좋습니다. 자, 진주색의 펄이 들어가 있어서 컬러가 굉장히 예쁩니다. 자, 타이어 상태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남았고요. 자, 휠 완전 A급.
아주 기분이 좋을 정도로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자, 썬팅 상태도 어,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완전 A급이고요. 자, 사이드 미러, 리피터 고지해드릴 거 없습니다. 자, 뒤쪽 도어. 어, 비스듬하게 외관을 이렇게 쳐다보면 문콕 자국, 돌진 자국이 되게 미세하고도 잘 보이거든요. 어, 고지해드릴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관리를 이 정도는 하셔야지 병적 관리라고 하는 것 같아요. 자, 너무 깨끗한 모습이고요. 자, 타이어 상태 보수적으로 말씀드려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자, 휠도 네 짝 다 아주 깨끗합니다. 어, 우리 고객님들 저거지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어, 저희는 여기 영상으로 되게 가까이 보여드리죠. 보시는 게 답니다. 지금 저하고 카메라 감독님하고 고객님하고 삼 종으로 체크가 들어갔는데 완전 무결점이에요. 심지어 휠까지도 다 네 짝 다 새 겁니다. 타이어만 당연히 조금씩 달아있는데 지금 교체할 때는 안 됐고요. 한 이 년 정도 있다가 뭐 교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완전 무결점 요 차량. 지방에 멀리 계신 분뿐만 아니라 가까운 데 계신 분도 그냥 편안하게 탁송 받아보세요. 정우 매니저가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K eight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전 실내 들어와 있고요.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시동 소리는 못 들어보겠죠. 어, 전반적인 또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볼게요. 자, 이게 지금 시동 걸린 겁니다. 자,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온 부분이 어우, 클러스터 너무 예쁘죠. 자, 컴퓨터 모니터하고 똑같은 역할을 해주는 십이 점 삼 인치 full size 엘시디 클러스터입니다. 어, 요 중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운전하시면서 이 다양한 도로의 환경이라든지 차량의 기능들, 뭐 여러 가지 정보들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런 기능도 되어져 있고요. 자, 뭐 차선 변경하실 때 사이드 미러와 함께 후측방 카메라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중으로 체크할 수 있는 굉장히 고급 기능들이 많이 탑재가 되어 있어요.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이 블랙과 진 베이지의 투톤 조화가 너무너무 고급스럽고 아주 세련된 모습 잘 연출해주고 있고요. 자, 왼쪽에는 트립 컴퓨터와 크루즈 컨트롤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되어져 있고요. 우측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지금 현재 연비가 십구 점 이예요.
우리 고객님들 그냥 기름 냄새만 맡으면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마어마한 연비까지 자랑하는 아주 좋은 차량이에요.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이 클러스터와 일체형으로 보이는 어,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일단 화면이 크기 때문에 직관성이 엄청 좋죠. 기능들도 좋은 게 굉장히 많습니다. 자, 하이브리드에 관련된 모든 정보들 뭐 이쪽에서 컨트롤 하시면 되고요. 이런 것뿐만 아니라 휴대폰 안에 있는 티맵이나 카카오톡 여러 가지 어플들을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폰 프로젝션, 굉장히 유용한 옵션인데 몰라서 못 쓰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매번 강조를 많이 합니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랫동안 차를 사용 안 하실 때 이 발렛 모드를 설정을 해 놓으시면 어, 다른 사람이 이 차량을 운전하게 되면 이 개인 설정 같은 걸 못 만지게 락이 걸립니다. 뿐만 아니라 뭐 언제 어떻게 사용됐는지 디테일한 정보까지 확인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에요. 자, 카투홈은 어, 집에 있는 전자제품, 텔레비전, 냉장고, 뭐 조명 이런 것들을 차와 연동을 해서 차에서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고요. 이런 기능들 말고도 이 다양한 기능들이 엄청 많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전부 다 안전과 편리한 운전을 도와주는 그런 기능들이니까 잘 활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후방 카메라 체크해 볼게요. 자, 노블레스 등급이기 때문에 around view 시스템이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완전히 풀 에이치디급이죠. 어, top view로 전체적으로 확인도 가능하지만 이 around view 시스템도 지금 진화가 됐습니다. 쓰리디 around view예요. 이렇게 드래그를 해가면서 내 차 주위에 무슨 위험 요소가 있는지 꼼꼼하게 체크가 되기 때문에 주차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좀 안전하고 편리하게 주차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사용감 봐드릴게요. 자, 이 정도로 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는 모습입니다. 자, 이 밑에도 보시면 굉장히 좀 단조롭죠. 이 단조로운 이유가 이 케이 에잇만 그러는 것 같은데 이거 한번 눌러주시면 공조 시스템으로 변하고요. 한번 눌러주시면 내비게이션 뭐 이쪽으로 변하는데 굉장히 이쁘죠. 자, 공조 시스템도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전부 다 터치 방식이고요. 뭐 지문만 살짝 갖다 대면 다 사용 가능합니다. 자, 밑에도 보시면 노블레스 등급답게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 기본이고요. 유에스비 단자 넉넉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기어박스 쪽도 보시면 어, 이거 케이 에잇의 또 시그니처죠. 약간 대각선으로 이렇게 사선으로 올라와 있어요. 이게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예쁘지만 어, 사용하시기 되게 편리하게 너무 세팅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드라이브 모드, view 버튼, 오토 홀드, 전방 감지 센서, 기어 노브는 어, 가장 예쁘게 생긴 다이얼 방식의 전자 기어 노브, 전자식 파킹 시스템, 양쪽 열선 통풍 시트, 핸들 열선, 노블레스 등급이기 때문에 빠짐없이 꽉 차 있습니다. 자, 컵홀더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자, 우측 시트도 보시면 완전히 외관부터 실내까지 전부 다 무결점이에요.
자, 칠만 정도 탔는데요. 이렇게 깨끗하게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하셨습니다. 중고차를 구입하시는 이유는 가성비인데요. 이런 차가 가성비가 좋은 차입니다. 저렴한 차들은 보통 상태들이 안 좋거든요. 자, 완벽하죠. 아우, 너무 좋습니다. 전면 썬팅, 투 채널 블랙박스. 자, 하이패스는 위에다 꼽는 방식이고요. 전 차주님이 장만 다 해놓으셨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요 차 구입하시면 돈 들어갈 거 하나도 없어요. 그냥 이 깨끗한 차 운행만 하시면 됩니다. 이 열 넘어가서 이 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K eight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저는 이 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 저희 왓차는 이게 좋죠. 외관뿐만 아니라 실내까지도 아주 가까이서 직접 확인하시라고 이렇게 근접 촬영해드립니다. 자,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높은 등급답게 선 블라인드 되어져 있고요. 그 밑으로는 또 겨울에 이 열 승객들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끔 열선 시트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시트 컨디션도 보시면 제가 만약에 차 바꿀 때가 됐으면 이 차량 오늘 이천만 원 중후반대거든요. 가격도 굉장히 저렴한 하이브리드입니다. 저 이거 안 놓칠 것 같아요. 관리 상태가 완벽합니다. 자, 착좌감은 이 현대차하고 기아차하고는 조금 이제 차별이 좀 있죠. 현대차 같은 경우는 이 시트가 약간 좀 푹신푹신하고 좀 물렁물렁한 그런 편안함을 가지고 있고, 이 기아차 같은 경우는 이 가죽을 좀 세게 잡아 놓, 그 당겨 놓은 것처럼 약간 좀 하드한 느낌입니다. 하드한 느낌인데 딱딱하거나 불편한 느낌이 아니라 굉장히 좀 고급스럽고 어, 좀 굉장히 스포티한 좀 단단한 느낌의 편안함이에요. 어, 시트가 새 거기 때문에 뭐 기분이 굉장히 좋은 착좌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헤드룸 legroom 공간. 뭐 대한민국 준 대형 세단, 이제 웬만한 대형 세단 못지않게 아주 아주 넓은 공간 보여주고 있죠. 자, 센터에도 보시면, 자, 이 열 승객들 따뜻한 바람, 시원한 바람 직관적으로 맞을 수 있게 에어 벤트와 함께 휴대폰 충전할 수 있게끔 유에스비 단자 잘 되어져 있고요. 자, 높은 등급답게 자, walk-in device 음, 사용 완벽하게 잘 되고 있습니다. 자, 팔걸이도 내려보시면 팔걸이와 함께 수납 공간, 컵 홀더 잘 되어져 있고요. 중고차에서는 흔하지 않게 스마트키가 두 개가 다 되어져 있고, 이 케이 에잇 같은 경우는 노블레스 등급부터 원격 주차가 기본입니다. 이게 좁은 데 이렇게 주차를 해놓으시면 이렇게 좀 나갈 때 문도 걸리고 옷도 지저분해지고 그러잖아요. 운전자가 먼저 내려서 이렇게 편안하게 이 리모컨으로 시동도 걸고 앞으로 뒤로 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어, 이 차량 너무 탐납니다. 완벽하게 무결점이에요. 밖에 나가서 이 차량 구입할 수 있는 금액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K eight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디자인도 예쁘고 완전 무사고에 화이트 칼라에 베이지 시트에 단점이 없는 아주 좋은 차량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사천백오십만 원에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 이렇게 완전 무사고의 관리가 이렇게 잘 돼 있는 K eight 하이브리드를 우리 왓차 고객님께 이천칠백구십만 원, 이천칠백구십만 원에 저렴한 가격에 소개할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이렇게 잘 만들어진 준대형 세단, 그 중에서도 연비 걱정 없는 하이브리드 하나 구입할 생각 있으신 분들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요즘에 중고차들 그 비교할 수 있는 플랫폼들 굉장히 많죠. 뭐 중고차라고 하더라도 한번 구입하시면 만족도 있게 오랫동안 잘 타셔야 되니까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합리적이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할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때 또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 궁금하신 분들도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